졸리냐? 나만 헥거린다.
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포메 삼형제입니다. 어, 강아지를 기르다 보면은 음, 제일 좀 지출이 부담스러운 게 어, 그 의료비 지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어, 저희는 오늘 그 피부 알러지나 애들이 가려워하는 피부 가려움증 또는 어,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이렇게 좀 약을 먹어야 되는, 되는 강아지 중에서 좀 더 약을 저렴하게 먹는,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
병원 따라오니까 너무 좋지, 우리 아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 아들 뱁새, 뱁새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반달곰, 반달가슴곰, 너구리, 너구리.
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첫째 남원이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병원에서 판별받고 지금 약을 복용 중입니다.
국수, 너 앞에 보여?
어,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같은 경우는 강아지 평생 먹어야 되는 호르몬, 호르몬 약 중 하나거든요.
애기, 앞에 보이는 거야, 안 보이는 거야? 국수야,
그래서 사실 어떤 병원에 가냐, 가냐에 따라서 어, 의료비가 어, 많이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
국수야, 앞이 보여, 안 보여?
제가 처음에 갔던 병원 같은 경우는 어, 삼 주 약값이 거의 삼십만 원 가까이 나왔거든요.
이거 왜 그랬어, 발이? 안 돼요? 수면 안 돼요?
갑상선 기능 저하증 플러스 그 남원이가 가려움, 피부 가려움증이 있어서 가려움증 약, 이게 삼 주치가 거의 삼십만 원이 나왔으니까 어, 일주일에 거의 한 십만 원치라고 보면 되겠죠.
수면 안 돼. 유국수 수면 안 탔대요.
이게 사람으로 쳐도 약값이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.
수면 안 돼. 아니, 유국수 아니야, 이제. 주국수야, 주국수.
일주일에 십만 원, 그러면 한 달이면 사십만 원이잖아요. 와, 그러면은 이 약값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. 씬지로이드라는 약을 동물 약국에서 그냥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. 팔긴 파는데. 어, 수의사의 처방이 있어야만 살 수 있거든요. 근데, 어, 이렇게 처방만 해주는 동물병원이, 어, 있기도 하거든요. 잘 찾아보시면. 그래서 제가, 어, 여기서는 손품, 발품 다 파셔야 돼요. 이거를 해주는 병원이 있고 안 해주는 병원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병원 운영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. 그래서 저는 다행히, 어, 처방전만 발행하는 병원을 찾았어요. 그래서 그 처방전을 발행받고 그 처방전으로 이제 약국에서 씬지로이드를 십분의 일 가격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. 어, 씬지로이드 한 통에 백 정이 들어가 있는데 이만 원대였거든요. 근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십만 원대로 오 개월 먹이면 이백만 원이거든요.
왜 생각을
거의 십분의 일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.
맞지? 아빠가 그렇다고 생각. 국수 어디 갔어? 국수 얼굴이 안 보여. 국수.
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씬지로이드라는 갑상선 약물은 동물약국에서 그냥 구매하면 불법입니다. 하지만 수의사의 처방전이 있다면은 어, 아주 싼 가격에서 구매할 수 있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아주 손품과 발품을 잘 파셔가지고 처방전을 발급해주는 병원을 찾으시면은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어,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, 네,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약물인 어, 아포켈이라는 약물도 남원이가 먹었거든요. 이거는 피부 가려움증에 도움이 되는 약물인데 이거는 수의사 처방 없이도 약국에서 살 수 있어요. 네, 가격은 이십만 원대. 이것도 한 백 알 든 것 같아요. 어, 이것도 뭐 이십만 원대면 비싼 것 같지만 동물병원에서, 어, 약국을, 동물병원에서 약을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쌉니다. 그러니까 혹시, 어, 피부 가려움증이 있는 아이는, 음, 아포켈이라는 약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수의사 처방 없이 구매해도 불법이 아닌 약물입니다. 네, 그리고 하나 더 덧붙여 말씀드리자면, 어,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병원마다, 어, 약에 대한 가격은 천차만별이거든요. 제가 손품 발품 팔다가 알아본 사실인데 정말 병원마다 가격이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, 음, 카페나 이런 데서 정보도 얻으시고, 어, 주변 병원에 관한 뭐 진료비 같은 것도, 어, 뭐 공유를 하신 다음에 알아보신 다음에 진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규모가 큰 병원에서 가, 이제 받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서 받았는데 진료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거든요. 일단 검사랑 이 주치 약이 칠십만 원대 나왔거든요. 검사 이것저것 해서 그때 호르몬 검사, 이제 초음파로 부신 크기를 측정하는 검사, 그 다음에 뭐 곰팡이균 검사, 뭐 이것저것 받았습니다. 그 검사랑, 음, 그, 그 뭐지, 코르티솔 수치 검사, 그때는 갑상선 전에 이제 쿠싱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뭐 여러 가지 검사를 다 받았, 다 이제 받았었거든요. 그 검사랑 이제 이 주치 약이 칠십만 원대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치, 아, 삼 주치죠. 삼 주치 약이 삼십만 원. 그러니까 거의 한 오 주 만에 백만 원이 나갔었거든요. 오 주 만에. 그러니까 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검사비나 이게, 어, 동물병원마다 가격 책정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좀 약간 일반적인 중성화 수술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은데, 이런 이제 병, 이제 진료비 같은 경우, 또 약값 제조비 같은 경우는 진짜 동물병원마다 다른 것 같아요. 정책이, 가격 정책이. 그래서, 어, 정말 정보, 정보가 진짜 살 길인 것 같아요. 많이 알아보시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이 약은 어, 넥스가드라고 어, 강아지 한 달에 한 번씩 먹이는 기생충 예방약이거든요. 근데 저희가 전에는 어, 하트세이버라는 약을 먹였어요. 근데 그 하트세이버가 어, 내부 기생충, 심장사상충은 예방할 수 있는데 음, 외부 기생충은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, <laughs> 오늘부터는 이 넥스가드도, 넥스가드를 먹이려고 합니다. 이게 딱 세 알 들었는데 오만 원대거든요. 저희 삼형제가 딱 세 명이니까 어, 이거 한 박스로 먹일 수, 어, 한 달에 한 번씩 먹이면 될 것 같아요.
뜯는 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를 뜯어서 뜯어.
음, 뜯어주세요. 이게 오만 원대. 오케이.
남아.
와, 잘 먹는다.
오, 진짜 잘 먹. 어, 어. 남아 이거 흘리면 안 돼. 나이스. 해복수. 국주. 씹어 먹어. 천천히. 아예 뱉지 말고. 국주. 어우, 잘 먹었네. 어우, 잘 먹었다. 다 먹었죠요. 다 먹었죠요. <laughs>
귀여워.
응, 다 먹었어, 국주.
귀여워, 국주. 국주, 귀여워. 이제 들어가자. 아, 귀여워. 뱁새. 먹어, 먹어, 먹어.
볶아!
<laughs> 아빠 맛있는 거 줘.
볶아.
넥스가드라는 새로운 간식이야.
네, 천천히 씹어서 먹어요.
일단 남원이랑 국수는 정말 잘 먹더라고요.
왜 뱉었어 또?
간식처럼 잘 먹던데 복어는 이런 거 싫어해요. 네, 복어는 안 먹어가지고
막아야 돼.
구두로 막아.
결국에는 닭가슴살이랑 주니까 네, 정말 잘 먹었습니다.
어디 갔어? 뭐가?
네, 오늘 영상도 어, 누군가에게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고요. 어, 다음에는 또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예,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모든 분들, 어, 어, 반려동물들과 함께, <laughs> 우리 귀여운 반려동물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, 예, 돌아올게요. 안녕.